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우미 유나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볼까요? 올리비아 선생님, 오늘 배우게 될 연속 자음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Okay, I'll show you today's consonant blend, full.
이번 시간 만나보게 될 연속 자음은 F L이에요.
F, L, full.
그럼 full로 시작하는 낱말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Okay, let's start.
이 권 철자와 소리를 익혀요. 삼 단원입니다.
Book two, Chapter three.
교재 오십칠 쪽을 펴보세요. 올리비아 선생님, F, L 소리 들려주시겠어요?
Sure. F, L, full. F, L, full.
Full로 시작하는 낱말들을 듣고 따라해보세요.
Full. Fly. Full. Fly. Full. Flower. Full. Flower. Full. Floor. Full. Floor.
이번에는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읽어보고 잠시 영상을 멈춘 후 워크북에 적어보세요.
Full. Fly. Full. Fly. Full. Flower. Full. Flower. Full. Floor. Full. Floor.
잘했어요. 이 번. 오른쪽 그림을 나타내는 낱말을 찾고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F, L로 시작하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Flag죠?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읽어볼까요?
Full. Flag. Full. Flag.
이번에는 낱말 퍼즐에서 flag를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Flag. Flag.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이 찾은 낱말을 확인해 보겠어요. 이번 시간엔 F, L로 시작하는 연속 자음을 배워보았네요.
Okay. We learned words starting with full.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Right. Keep full in mind.
오늘 배운 소리 규칙 잊지 않기로 해요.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올리비아 선생님과 또 다른 연속 자음을 들고 찾아올게요.
Goodbye, everyone. Bye-bye.
바이바이!